제사 차 서울 인천 로잔대회가 지난 이십팔 일 막을 내렸습니다. 칠 일 동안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세대 전도와 부흥에 전력을 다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 정신을 바탕으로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서울 백석대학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필리핀 빈민가 선교지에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선교지의 교회도 전소돼 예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삼십일 cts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제사 차 서울 인천 로잔대회가 칠 일 동안의 여정을 마치고 폐막했습니다.
십사 년 만에 열린 대회인데다 오프라인 참가자만 오천 명으로 역대 최대 규모였는데요. 자세한 내용 이현지 기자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 로잔 대회 개회식부터 폐막식까지 쭉 지켜보셨죠?
네, 복음주의권 최대 이벤트고 또 정기적인 행사가 아니어서 언제 또 로잔 대회에 올 수 있을까란 마음으로 취재했습니다.
네, 직접 봤을 때 실제 현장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현장은 매우 활기찼습니다.
네.
각국에서 온 기독교인들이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에서 모두가 하나 된 공동체라는 게 느껴졌는데요. 국제 로잔운동 마이클 오 총재는 개회식부터 폐막식까지 쭉 협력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폐막식에서 특히 성찬 예식이 눈에 띄었는데요. 제사 차 로잔대회 공동대회장인 이재훈 목사, 일본 마사누리 쿠라와사 박사가 성찬식을 집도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대표자들이 나서 협력의 가치를 실질적으로 보여줬다는 인상이 남았습니다.
네, 이 폐막식을 끝으로 로잔 대회 세 가지 문서도 공개가 됐는데요. 각 문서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대위임령 현황 보고서, 협업행동서약서, 서울선언문이 공개됐습니다.
네.
세 가지 문서는 작성자와 발표 시기, 내용에 각각 차이가 있습니다.
네.
지난 사월에 나온 대위임령 현황 보고서는 백오십 명의 선교 전문가들이 작성했는데요. 이천오십 년을 내다본다는 목표로 세계 선교 열 가지 주요 질문을 다뤘습니다. 이십팔 일 폐막식에서는 참석자들이 협업행동 서약서를 작성했습니다. 각자 지역 복음화를 위해 지역 리더십과 연대하고 네트워크와 공동체를 구축해 기회를 찾자는 다짐이 들어있었습니다.
네.
가장 상징적이고 근본적인 방향성을 제시하는 서울선언은 대회 초반인 이십삼 일 저녁에 공개됐는데요.
네.
로잔 신학위원회 소속 신학자 서른세 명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 서울 선언문이 이십삼 일 저녁에 공개됐다는 건 둘째 날에 나왔다는 건데요. 예상보다 빨리 발표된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개회식 직후 초안이 공개됐고 다음 날 최종본이 나온 건데요. 대회 막바지에 공개될 것이란 당초 예상을 깬 행보입니다.
네.
현장 참석자들을 만나보니 서울 선언문이 일찍 발표된 게 의아하단 반응이 많았습니다.
네.
심지어는 공개 사실도 모르는 이들이 상당수 있었습니다.
Presented a document at the beginning, and I think everybody who came here was expecting to be able to contribute to the dialogue, and they didn't have that opportunity. That's been a criticism that I've heard from colleagues.
Well, first of all, I wish that everybody in this Congress had an opportunity to contribute to it because every comment is important.
다만 서울 선언문은 모든 참석자의 의견을 담아내기엔 구조적 한계가 분명합니다. 선언문은 대회 전에 신학위원회 주도로 작성되고 참석들이 나누, 참석자들이 나눈 의견은 로잔의 소문서에 반영됩니다.
네.
처음부터 두 갈래로 작성이 진행되는 건데요. 특히 서울 선언문 의의가 전체적인 방향성을 제시하는 데 있는 만큼 참석자들의 의견이 모든 부분에 반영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대회 초반에 선언문이 발표되면서 참석자들에게 자칫 불통이란 인상을 준 건 사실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내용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는 어떻습니까?
네, 경직되고 제약이 많다, 각종 이슈에 입장을 모호하게 표현하거나 침묵했다는 말들이 나옵니다. 기독교인의 가치관이 다양해진 상황에서 선언문이 표현을 자제하다 못해 정작 양쪽 다 만족시키지 못하는 아이러니가 발생한 것 아닌가 싶은데요.
네.
실제로 대회장 밖에서는 로잔 대회가 동성애에 대한 입장을 보다 강력하게 밝혀야 했다는 시위가 있었고, 반면 성적 지향성에 관한 부분을 지나치게 길게 다뤘다는 비판도 제기됐습니다. 한편 일부 한국 복음주의자들은 서울 선언문이 기후위기, 팬데믹, 세계 평화와 정의 등 현재의 글로벌 맥락을 반영해 예언자적 목소리를 강화해야 한다며 입장문을 로잔대회 신학위원회에 전달한 상태인데요.
네.
이 같은 수정 요청을 두고 제삼 차 로잔대회 신학위원장이었던 크리스토퍼 라이트 박사는 씨티에스와 나눈 서면 질의에서 수정 요청 의견에 대체로 동의한다는 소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로잔 측에서도 선언문에 대한 의견을 수렴하는 창구를 열고 있습니다.
약간 의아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무엇인가를 방어하고 지켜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진 문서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대회는 한 번으로 끝나지만 선언문은 계속 남는 문서기 때문에 기다리더라도 의견들이 조금 더 수렴되는 과정이 꼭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I think it saddened me because it seems to me if our task is the Great Commission, it's, it's to spread the good news of Jesus, the good news of the kingdom of God, to people of every race and nation, to see the kingdom of God transforming society, transforming creation, then I think to focus solely on one issue like that is very negative.
네, 이 서울 선언문을 둘러싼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로잔 선언문을 향한 복음주의권의 관심이 그만큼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번 선언문이 경직됐다고 평가받은 만큼 기독교 공동체가 직면한 여러 가지 갈등 상황을 여실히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편으론 선언문의 의도 자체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는 초심을 강조한 것 아닌가란 생각도 듭니다.
네, 서울 선언문의 어떤 논의와 또 수정이 앞으로 이루어질지 계속해서 짚어봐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사 차 로잔 대회가 우리나라에서 열린 의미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제사 차 로잔대회 바로 인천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백사십 년 전 선교사들이 처음으로 발을 디딘 곳이죠. 인천에서 열린 로잔대회는 한국교회의 세계 선교에 대한 소명을 재확인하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대회 다섯째 날 한국의 밤 행사에서는 한국 기독교 역사를 되새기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대한민국을 부흥시켜 주시고 이렇게 로잔 대회로 세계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Demonstrated deep faith by bravely resisting until her death, symbolizing a profound understanding of the social responsibility of Christians. Despite the dis- despairing reality of national subjugation, the gospel continued to spread and the Korean church continued to expand.
네, 이번 대회 기간 내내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기도의 시간도 이어졌다고요?
네, 스물다섯 개 주제로 나뉘는 그룹 토론 활동이 있었는데 이 중 북한에 대한 주제가 있었습니다.
네.
북한 선교사 보안을 위해 촬영은 제한됐지만 현장에 들어가는 건 가능했는데요.
네.
덕분에 생생한 북한 선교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북한 문제는 다양한 국가 전문가가 참여해 접근성을 높여야 한다는 점, 차세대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이 골자였습니다. 한국의 밤 행사에서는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의 목소리를 듣고 남북한 모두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도 마련됐는데요. 전 세계인이 우리 한반도를 위해 기도하는 장면이 개인적으로 뭉클했습니다.
I'm sorry for what happened, but I think the Lord has an unbelievable present to change your future. So I pray for your young generation.
로잔대회 참석자들은 한반도 통일을 역사적, 정치적 사건을 넘어 하나님이 예비하신 과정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은데 역시 역대 최대 규모로 치른 이 사 차 로잔 대회 주역이 누구냐라고 묻는다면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는 자원봉사에 나선 성도분들의 수고가 정말 눈에 띄었습니다. 대회장 입구에서부터 복도, 식사 장소 곳곳에서 언제나 밝은 미소로 묵묵히 봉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각 룸에서 이렇게 진짜 열띤 토론을 하고 있는 걸 보고서는 벅차올랐어요. 그보다 더 큰 일을 하고 계시구나 하는 거에.
이거 한국에 와서 진짜 하나님의 은혜 매일매일 누릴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또 순예배 안에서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배려가지고 또 관심 많이 가지고 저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로잔대회는 선교 제일 큰 모임입니다. 혹시 기회 있으면 저 선교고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원했습니다.
네. 칠 일간의 여정을 마친 제사 차 서울 인천 로잔대회, 공식적인 대회는 막 끝났지만 다양한 후속 행사가 이어집니다. 이번 로잔대회가 한국교회와 세계 복음주의 기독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CTS 뉴스 계속해서 그 발자취를 따라가겠습니다. 이현지 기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CTS 뉴스 특별기획 시간입니다. 교회의 미래의 생명력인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한 방안과 노력이 한국교회의 주요 화두죠.
오늘은 다음 세대 전도를 위해 전력을 다하며 교육부 부흥을 이뤄가고 있는 교회를 찾아가 봤습니다. 보도에 장현수 기자입니다.
미니 바이킹에서 들려오는 환호, 에어바운스를 오르는 아이들은 하늘과 더욱 가까워집니다. 예수 분장을 한 이와 또 친구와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기기도 합니다. 먹거리, 놀거리 모두 풍성한 축제 한마당. 피날레로는 하나님을 만나는 영접 기도가 있습니다.
예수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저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에 오셔서 저의 구주와 주님이 되어주세요.
다음 세대 전도에 열매가 있던 현장, 서울 백석대학교의 이공이사 교육부 전도축제 백석복음랜드입니다. 축제를 위해 영아부, 유치부, 아동부, 어와나, 청소년부, 사랑부 등 백석대학교의 교육부 여섯 개 부서가 연합해 힘을 모았습니다. 특히 전도축제에 걸맞게 지역 주민과 아이들에게 재미를 느끼며 부담 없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신경 썼습니다. 서울 백석대학교회는 소속 교단 정신인 개혁주의 생명신학, 그 칠 대 실천운동 가운데 기도성령운동의 본이 되는 교회로 이천이십일 년 CTS 뉴스 신년 특별기획에 소개된 바 있습니다. 백석대학교회가 다시금 한국교회에 긍정적 자극을 주고 있는 부분은 다음 세대를 향한 진심입니다.
저희가 다음 세대에 대해서 참 관심이 많고 같이 기도하는 마음이 많은데 어, 전도 집회를 다음 세대에게 딱 초점을 맞추어서 또 눈높이에 맞게 어, 그렇게 좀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어, 생각을 했고요. 저희는 늘 그냥 본질에 집중을 하고 어, 특별히 좀 제 마음 속에는 또 다음 세대에 대한 마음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교회가 다음 세대 부흥과 전도에 힘쓰면서 교육부에 가시적인 변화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변화에 힘을 더하고 지역 다음 세대 복음화를 위해 마련된 것이 백석 복음랜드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정말 정체되었던 전도 행사가 이번 행사를 계기로 해가지고 정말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고 아이들이 정말 설렘으로 준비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 미래고 자랑이고 우리 희망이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우리 교육부가 너무나 활성화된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섭리와 계획이 있다고 믿습니다.
백석대학교에 출석하지 않는 학생들과 초청받은 비신앙인 학생들까지 축제를 만끽하며 복음을 전해들었습니다.
다 착하시고 음식도 공짜고 바이킹도 많이 올라가서 재밌어요. 다음에 기회 있으면 또 오고 싶어요.
도심 속 기도의 터로 예수 생명을 추구해온 백석대학교회. 다음 세대를 향한 진심으로 다시 한번 도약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
필리핀 빈민가에 대형 화재가 발생했고 그 피해가 상당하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빈민간의 교회도 전소가 돼 도움의 손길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서 윤효일 통신원이 다녀왔습니다.
필리핀 빈민들이 모여 사는 밀집 지역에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대부분의 집들은 물가 주변에 위치해 있지만 화마의 불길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수천 가구 이상이 피해를 입고 세 명이 사망하고 다수의 부상자도 발생했습니다.
Bali po ang uh, nasunog na bahay po is one thousand family, tapos four thousand uh, household po lahat.
이곳에서 십여 년간 사역을 이어온 김상호 선교사는 화재로 집을 잃은 성도들을 위해 더욱 기도하고 있습니다. 몇몇 성도들은 모든 것을 잃은 상황에서 망연자실한 상태로 화재의 현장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빈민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났는데 천호의 집이 완전히 전소가 되고 우리 횃불교회가 이곳에 세워져서 십 년이 됐는데 교회가 완전히 불이 타버렸습니다.
선교지 교회도 화재로 인해 이렇게 모두 전소되었습니다. 횃불교회는 이 지역에서 약 사백오십여 명의 성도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처소입니다. 비록 교회 건물은 모두 전소됐지만 성도들의 예배와 기도는 멈추지 않습니다. 교회가 다시 재건되는 것을 넘어 더욱 부흥하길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이더라도 함께 나아가겠다고 하는 결단을 하면서 우리는 같이 끌어안고 울고 통곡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하고요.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공동체가 되어서 다시 일어나는 비전을 보고 싶습니다. 아멘.
선교지 교회의 재건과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필리핀 카비테 바코로에서 CTS 뉴스 윤열입니다.
시니어 선교 한국과 한국기독교 시니어 사역연합 등이 오는 시월 십일 이천이십사 시니어 선교대회를 개최합니다. 액티브 시니어들이여 일어나라를 주제로 열리는 대회에서는 사 차 로잔대회 한국준비위원장인 유기성 목사와 지구촌교회 이동원 목사, 외교부 장관을 지냈던 김하중 장로 등 christian 시니어들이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대회장인 글로벌 연합 선교훈련원 임현수 대표는 대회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시니어 선교 시대의 열풍이 불고 젊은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는 한국교회 회복이 일어나 한국교회의 영적 청춘이 돌아오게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니어 선교대회는 오는 시월 십일 사랑의 교회에서 열리며 대회 이후에는 국내 이주민 사역 현장 탐방과 성지순례 등 시니어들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필리핀 선교지 교회 커플들을 위한 합동 결혼식이 마닐라 새생명교회에서 열렸습니다. 마닐라 새생명교회 오바댜 남성도회가 주관한 합동 결혼식은 필리핀 한인 선교사 사역지의 일곱 쌍의 커플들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주례를 맡은 필리핀 복음주의협의회 노엘 판토자 목사는 결혼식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임을 강조하며 부부의 연을 맺은 커플들을 축복했습니다.
This is not just a social gathering, this is not just a social event, but this is an act of worship to God. Amen?
선교지의 한인 선교사들도 커플들을 축복하며 결혼의 서약을 통해 일곱 쌍의 부부가 온전한 가정으로 교회를 이뤄가길 바랐습니다.
사랑하는 딸 시집 보내는 것 같고 사랑하는 아들 장가 보내는 그런 기분입니다. 이런 성대한 결혼식을 준비해 주신 우리 마닐라 새생명교회 목사님과 장로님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개인적으로 하기에는 참 여러 가지 비용도 많이 들고 이러는데 이렇게 장장로님 해가지고 새생명교회에서 함께 해주시니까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닐라 새생명교회는 가정이 교회다라는 표 아래 마닐라와 팔라완에서 교회를 통해 합동 결혼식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cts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각 지역별 소식입니다. 탈북의 험난한 과정을 거쳐 우리 곁에 정착한 새터민들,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자 포항교계가 나섰습니다.
포항시 기독교교회연합회가 준비한 포항 시민과 새터민을 위한 행복 나눔 축제 현장을 신기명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예술단의 공연에 관객들이 박수를 보내는 이곳은 포항시 기독교교회연합회가 개최한 행복나눔축제 현장입니다. 매년 다양한 행사를 열어온 연합회가 올해는 새터민에 초점을 두고 이들을 위한 위로와 화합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어, 포항 시민과 어, 새터민을 위한 행복 나눔 축제는 어, 매년 진행하고 있는데 올해는 특별히 어, 탈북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 행사를 어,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연합회 직전회장 박석진 목사의 기도로 시작된 축제에는 혼성 팝페라 그룹 유에너스와 남남북녀 평양예술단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먼저 무대에 오른 유에너스는 축배의 노래, 천번을 불러도 등의 곡을 열창했고, 이어 남남북녀 평양예술단이 합창과 아코디언 연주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예술단 단장 김동철 장로는 예술단이 찬양으로 쓰임받고 있어 감사하다며 쓰임받는 새터민이 늘어나도록 교계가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참 같이 다니면서 늘 찬양을 듣다 보니 이분들이 하나님 영접하고 또 하나님의 쓰임받는 선교사가 되니까 제 마음이 너무 기뻐서 이렇게 너무 신나게 전국을 순회 공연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석한 관객들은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다며 앞으로 새터민을 위해 기도하겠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걸고 넘어오셔서 주님을 만나서 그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저희에게 또 그런 선한 영향을 끼치는 모습이 너무 가슴이 좀 찐하고.
예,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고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새터민들이 용기를 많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포항시 기독교교회연합회가 마련한 행복나눔 축제를 통해 포항 지역 성도들이 새터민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신기명입니다.
안동시 교회협의회가 이십육 일 제이 차 기도안동 영적 대각성 기도회를 안동교회에서 진행했습니다. 앞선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안동교회 김승학 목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 역사가 일어난다며 지역 복음화를 위해 더 힘써 기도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진행된 기도회에서는 안동 지역의 복음화와 교회 및 교회학교의 부흥, 지역 성도들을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안동시 교회협의회는 안동시민 이십 퍼센트에게 복음을 전해 예수마을 안동 만들기를 목표로 기도회와 포럼 등 다양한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제삼 회 충청권역 호스피스 연합회 연합세미나와 자원봉사자 교육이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양일간 충주 효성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주제 강의에 나선 한국죽음교육협회장 서희종 교수는 초고령화 사회 속에서 죽음의 자기 결정권에 대한 사회적 논의에 앞서 건전한 죽음 문화를 위한 교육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삶은 기쁘게, 죽음은 존귀하게란 주제로 열린 이번 세미나는 권영복 박사, 최화숙 목사, 홍기만 목사 등이 강사로 나서 호스피스 완화 의료와 전인적 돌봄 등에 대한 강의를 펼쳤습니다.
전주 바울교회 청년부 구제사역팀 섬두레가 전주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와 함께 제일 회 섬두레 다문화 가정 섬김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웃사랑을 나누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다문화 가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가족운동회와 레크리에이션, 경품 추첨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바울교회 신현모 목사는 세계를 교구로 품기 위해 우리 주변의 다문화 가정부터 섬김을 시작했다며 이번 축제를 통해 복음 안에서 풍성한 교제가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섬두레 구제사역팀은 해마다 사랑의 도시락 나눔과 보육원 아동 멘토링 등 다양한 지역사회 섬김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 제주교육선교 공동체인 나무와 숲학교가 학사를 이전하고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날 감사예배에서 학교장 권오희 목사는 새롭게 마련된 학교 공간이 학생들의 꿈과 믿음이 자라는 가치 있는 배움터가 되길 바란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예배 후에는 학사 이전을 기념하는 식수 행사와 내부 시설을 둘러보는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 용서 운동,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 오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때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바로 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국교회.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예수 생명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기독교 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대학교와 백석총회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사 도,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전국에 대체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씨티에스의 영상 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